오늘은 웹사이트를 다음 검색 엔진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검색 엔진에 등록된 웹사이트 정보가 어떻게 표시되는지 여러분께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다음에서 유튜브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유튜브와 관련된 수많은 검색 결과를 보실 수 있는데 다음 검색 엔진에 등록된 웹사이트는 사이트 검색 결과에 노출됩니다. 그리고 이 검색 결과에 표시되는 사이트의 제목과 설명글은 여러분께서 직접 등록하고 수정할 수 있지만 노출 순서는 조정할 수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웹사이트를 다음 검색 엔진에 등록해 보겠습니다. 우선 다음 검색 등록 페이지에 접속하고 로그인합니다. 등록 탭 화면에서 등록할 웹사이트의 유알엘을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각종 이용 정보에 동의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신규 등록 페이지에서 등록할 웹사이트의 제목을 입력합니다. 유알엘은 이전에 등록한 정보가 표시되며 모바일 유알엘은 별도로 있을 경우에만 입력합니다. 다음은 웹사이트의 설명과 품목을 입력합니다. 디렉토리는 검색 버튼을 누르면 표시되는 페이지에서 적절한 키워드로 검색된 디렉토리 중 하나를 선택해서 등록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청자 정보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누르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등록을 완료한 후 등록 조회 메뉴에서 유알엘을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누르면 등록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웹사이트를 다음 검색 엔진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한 소개를 마칩니다.